이번 영상에서는 저음 감쇠라고 불리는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bass loss라고 불리는 저음 감쇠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음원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다시 얘기해서 소리가 발생하는 그 위치로부터 거리가 멀면 멀수록 사람이 느끼는 소리의 크기, 즉 음량은 당연히 감소를 하겠지요. 다시 얘기를 해서 소리가 발생하는 위치에 가까울수록 더 큰 소리로 듣고 거리가 멀수록 작은 소리로 듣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음량이 감소를 할 때에 저음에 대한 감도, 다시 얘기해서 등음량 곡선에 관련된 동영상을 참조해 보시면 여기서 주파수가 낮은 저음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이 킬로헤르츠에서부터 사 킬로헤르츠에 해당되는 그러한 주파수에 비해서 감도가 크게 떨어진다고 하는 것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가지는 청각 특성에 의해 저음에 대한 감도가 다른 주파수에 비해서 더 크게 감소를 하기 때문에 저음에 대한 음량이 추가적으로, 즉 다른 주파수에 비해서 더 많이 감소하는 현상을 저음 감쇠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그림을 통해 하나의 예를 들어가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무대에서부터 팔 미터하고 십육 미터가 되는 위치에 두 명의 관객이 앉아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다시 말을 해서 팔 미터에 한 사람, 그 다음에 십육 미터에 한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이 앉아 있다고 가정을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무대에서 어떤 가수가 노래를 부를 때 그 가수로부터 일 미터가 되는 지점에서의 소리의 크기는 백 데시벨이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가수로부터 일 미터가 되는 지점에서의 음압 레벨인 백 데시벨이 팔 미터 지점에 앉아있는 관객이 들었을 때에는 아무래도 소리의 크기가 감소를 하겠죠. 따라서 이 무대하고 관객이 앉아있는 그 청취 환경을 자유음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 미터로부터 팔 미터까지 거리가 멀어지면 거리가 사실상은 세 배가 멀어지는 현상이 되겠죠. 즉 일 미터의 두 배는 이 미터, 이 미터의 두 배는 사 미터, 사 미터의 두 배는 팔 미터가 될 테니까, 그러면 거리가 두 배가 될 때마다 육 데시벨씩 감소하는 자유음장의 역자승 법칙에 의해서 소리의 크기인 백 데시벨에서 십팔 데시벨을 빼게 되면 팔십이 데시벨로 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무대로부터 팔 미터 되는 지점에 앉아있는 관객은 팔십이 데시벨로 듣는다고 가정할 수 있는데, 이때 삼십 헤르츠에 해당되는 소리는 과연 어느 정도의 음량인지 또는 사 킬로헤르츠에 해당되는 소리는 몇 폰인지를 옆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의 크기가 팔십이 데시벨은 대략 위에 있는 점선에 해당이 됩니다. 이때 삼십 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데시벨이 대략적으로 삼십사 폰 정도에 해당이 되는 반면에 사천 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이때의 음량은 바로 구십을 약간 넘기 때문에 요 점의 위치가 구십이 폰 정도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삼십 헤르츠의 소리는 삼십사 폰에 해당되는 반면에 사 킬로헤르츠는 구십이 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팔 미터가 아닌 십육 미터 지점에 앉아있는 관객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육 미터 지점이라고 하는 것은 팔 미터에 비해서 두 배가 된 거죠. 그러면은 십팔 데시벨이 감소하는 것에 육 데시벨이 더 보태져 가지고 이십사 데시벨이 감소를 하겠죠. 좀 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일 미터의 두 배는 이 미터, 이 미터의 두 배는 사 미터, 사 미터의 두 배는 팔 미터, 팔 미터의 두 배는 십육 미터가 되니까 이러면 일 미터에서부터 십육 미터 사이에는 네 배라고 하는 관계가 주어지게 되고 한 배씩 늘어날 때마다 육 데시벨씩 감소를 하기 때문에 육, 사, 이십사, 이십사 데시벨이 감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십육 미터 지점에 앉아있는 관객은 전체적으로 칠십육 데시벨에 해당되는 소리의 크기로 듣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랬을 때 특히 삼십 헤르츠와 사 킬로헤르츠에 관련해서 팔 미터 지점처럼 그림에서 살펴보면 아래에 있는 점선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삼십 헤르츠의 경우에는 십육 폰에 해당이 되고 반면에 사 킬로헤르츠에 해당되는 음량은 팔십이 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랬을 때 팔 미터에 앉아있는 관객하고 십육 미터에 앉아있는 관객들 사이에 삼십 헤르츠에 해당되는 음량의 크기를 비교해 보면 삼십사에서 십육 폰으로 감소를 했으니까 십팔 폰만큼 소리의 크기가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 킬로헤르츠에서는 구십이 폰이 팔십이 폰으로 감소를 했기 때문에 십 폰만큼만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 미터에서 십육 미터로 거리가 두 배가 됨으로 인해서 삼십 헤르츠는 십팔 폰만큼 감소하는 반면에 사 킬로헤르츠는 십 폰만큼 정도뿐이 감소를 안 하는 거죠. 이 주파수들 사이에는 팔 폰만큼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다시 설명을 하자면 주파수가 낮은 삼십 헤르츠에서는 팔 폰만큼이 사 킬로헤르츠에 비해서 더 추가적으로 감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은 등음량 곡선에서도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주파수에 따른 사람의 청각 특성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저음 감쇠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음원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져서 음량이 감소할 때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청각 특성에 의한 저음에 대한 감도가 감소를 하여 저음에 관련된 음량이 다른 주파수에 비해서 추가적으로 더 많이 감소하는 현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음 감쇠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